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법원행정고등고시 이십삼 번 문제, 네, 법원행시죠. 법원행시 이십삼 번 문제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려고 합니다. 스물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공무집행방해죄에 관한 문제네요. 아, 이 공집방 경찰 시험에 아주 제일 중요한 파트에 해당이 되고, 이 공무집행방해죄 요즘 굉장히 많이, 어, 사회, 사회면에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죠? 지금 뭐 그 최근에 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집행 과정에서, 어, 경호처가, 아, 이 영장 집행을 막은 행위에 대해서 특수공무집행방해죄로 의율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이 공무집행방해죄는 요즘 현실에도 매우 많이 등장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슬픈 그런 역사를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그죠? 이렇게 좌우가 극단적인 대립을 한 것도 참 어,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정말 최근 들어, 어, 정말 뭐 오랜만이라는 표현보다는 최근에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한 요 십 년 정도는 아, 정말 이 뭐 보수 진보 좌우의 어떤 극한적인 대립이 우리 사회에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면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 정치적인 어떤 논리도 논리지만 우리나라 민주주의 사회잖아요, 그죠? 이 민주주의 사회에서 과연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지, 사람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나요? 어, 그걸 잊으면 안 돼요. 결국은 자기들의 어떤 그런 정략적인 어떤 사리사욕을 위해서 정치인들이 일을 한다면 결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정당하고 어떻게 보면 공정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어, 사리사욕을 버려야 됩니다, 정치인들이. 좀 더 어려운 얘기예요. 결국은 정치도 결국은 내 어떤 성취를 위해서 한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요즘 국회의원들을 보면. 나의 어떤 성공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참 안타깝고, 음, 좀 슬픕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어, 빨리 좀 좋은 그런 안정적인 사회로 다시 우리 사회가 돌아갈 수 있기를 저도 바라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험생 여러분들은, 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제가 신뢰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사회에 대해서는 좀 잊으세요. 지금은 공부에 집중하십시오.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건 합격입니다. 아, 물론 여러분들이 제가 얘기했죠. 항상 계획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아, 내가 이번에 한번 뭐 체포영장과 관련돼서 한번 내가 집회 참가해야 되겠다. 그러면 딱 내가 집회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가서 내가 오늘 집회에 참가해야지 라고 딱 생각을 하고 그 시간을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 여기 가야지 하고 공부 다 놔버리면 여러분들은 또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계획적으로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집회에 참가하는 것도 여러분들 자유인데 그렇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흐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흐름. 어, 여러분들 흐름을 지키면서 노세요. 제가 너무 어, 이해 타산적으로 생각하는 건가요? 어, 근데 정말 수험이라는 거는 그래야 합격합니다. 아시겠죠? 그런 생각이 없으시면 시험 준비하시면 안 돼요. 시험은 정말 잔인하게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칼같이. 아시겠나요? 음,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하여튼 시험 공부하는 데는 장애물이 있어서는 안 돼요. 장애물이. 어, 하여튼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문제 한번 보시면, 자, 공무집행방해죄에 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 이렇게 묻고 있네요. 자, 일 번. 갑이 차량을 일단 정차한 다음 경찰관의 운전면허증 제시 요구에 불응하고 다시 출발하는 과정에서, 자, 그냥 출발하는 과정에서 불응하고 경찰관이 잡고 있던 운전석 쪽에 열린 유리창 윗부분을 놓지 않은 채 십에서 십오 미터가량을 걸어서 따라가다가 차량 속도가 빨라지자 놓쳐버렸다는 거예요. 자, 이런 경우에 이게 폭행일까요? 이건 유형력 행사로 보기 어렵죠. 그냥 이거 잡고 있는데 그냥 가버린 거잖아요. 이거를 폭행 협박을 통해서 공무집행을 방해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맞습니다. 두 번째, 경찰관 A, B가 갑에 대하여 접수된 피해 신고를 받고 함께 출동하여 신고 처리 및 수사 업무를 집행하던 중 갑이 같은 장소에 A, B에게 욕설하면서 먼저 경찰관 A를 폭행하고 곧이어가 중요해요. 곧이어. 폭행하고 곧이어 경찰관 B를 폭행했어. 이런 경우 뭐죠? 상경관계에 있다. 맞습니다. 하나의 행위로 봐버렸어요. 공무집행방해죄는 공무원의 적법한 공무집행이 전제로 되는데 현행범 체포의 적법성은 체포 당시의 구체적 상황을 기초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되는 거죠. 사후에 범인으로 인정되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체포 당시 사정을 기초로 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돼요. 이게 적법성은. 그래서 이것도 맞다. 그 다음 네 번, 네 번째, 방송국 프로듀서와 촬영감독이 수용 중인 피의자를 접견하고 있는데 촬영하기 위하여 피의자의 지인인 것처럼 접견을 허가받은 후 반입이 금지되어 있는 명함지갑 모양의 녹음 녹화 장비를 교정시설로 반입한 거예요. 이거 그냥 살짝 속여버린 거죠. 이게 어떤 그 정말로 심사, 충분한 심사를 했어도 과연 이거를 못 발견했을까요? 그냥 어떻게 보면 이 감독 당국에서, 이 교정 당국에서 이런 어떤 행위를 놓쳐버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반입 행위에 대해서 어, 어떻게 보면 꼼꼼하게 챙겨보지 못하다가 단속상의 어떤 그런 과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놓쳐버린 건데 이런 것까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죄를 보기는 어려워요. 위계는 뭔가 적극적인 사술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게 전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답이 잘못됐다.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요거는 사 번이 잘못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요게 잘못됐다. 오 번은 가처분은 여러분들 가처분한 것만으로는 여러분들 뭔가 어, 공무집행방해죄 실행에 착수했다고 보기 어려운 거예요. 가처분 신청 시 당사자가 허위의 주장, 특히나 가처분 신청하면서 당사자가 허위 주장하거나 증거 제출했다. 당연히 이 뭔가 자기가 신청을 할 때 허위 주장하고 허위 증거 제출할 수 있어요. 소송 사기에 이를 정도에 해당될 수도 있겠지만 이렇다고 해서 이게 바로 위계한 공무집행방해죄까지는 판단되기 어렵다는 거예요. 법원에서 이런 정도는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허위 주장이나 허위 증거에 대해서는 법원에서 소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법원 자체 내에서. 따라서 이걸로 성립한다고 볼 수는 없다. 이게 맞아요. 답은 사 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쭉 넘어가셔서 한 사 번, 오 번만 보시면 요거 감시 단속을 피해서 금지 규정을 위반한 거에 지나지 않은 거예요. 단속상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과실이 있었던 거예요. 소홀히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소홀한 결과로 인해서 얘가 결국은 이 반입해서는 안 된 장비를 반입하고 그걸로 인해서 소기의 목적 달성을 했다는 거죠. 이걸 가지고 위계한 공무집행방해죄를 해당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오 번도 보시면 이 법원이에요, 법원. 법원은 당사자의 허위 주장 및 증거 제출에도 불구하고 진실을 밝혀야 하는 게 그 직무인데, 가처분 신청 시 당사자가 허위 주장을 하거나 허위 증거를 제출했다라고 해서 법원의 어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공무집행이 방해됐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계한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한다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어, 여러분들 문제 꼭 잘 정리해 두세요. 또 시험에 출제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